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지금 아주 뜨거운 한남동 대통령 관저와 대통령 지키기 집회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같이 구호도 외치지만 아주 뜨거운 현장의 목소리 담기 위해서 제가 시민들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멋있는 브라더 왔는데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 올해 스물한 살 어, 김도훈이고요. 어, 그냥 평범한 대학생인데 지금 어, 이 나라가 지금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지하철 타고 이렇게 왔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정말.
이 나라 지금 너무 위기가 많은데 가장 큰 위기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민주당의 입법 독재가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민주당 입법 독재.
그 이유가 뭐냐면 의석수를 과반 차지해서 말 같지도 않은 법을 만들잖아요. 뭐 아니 차별금지법이 뭡니까?
말 같지도 않은 법들. 예.
뭐 이상한 법이잖아요.
어허. 예, 예, 예.
아니, 뭐 이상한 법을 만들고 앉아있고 차별금지법에다가 국회 증언법까지 해가지고 이 법.
예. 어. 기업인들 불러내고 막 그런 이상한 거, 예.
네네네. 그런 미개한 법들까지 다 만들어내니까 아니 이게 무슨 어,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건지 어, 도대체 누구의 뜻인지도 알 수도 없는 그런 상태니까.
어. 예, 예, 예. 어. 이게 뭐 국민을 위한 것도 아니고 너무 독재적이고 말이죠.
네.
아, 이 굉장히 그 심각한 위기를 잘 짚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대통령님께 메시지 한번 전해주시죠.
대통령님, 어, 꼭 힘내시고 저희가 이렇게까지 찾아와서 시위하면서 지켜드리겠습니다. 진짜 저희가 목숨 걸고 정말 제 사명을 다해서 꼭 지켜드리겠습니다. 기죽지 마시고 꼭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일산에 거주하고 있는 김문석이라고 합니다. 계엄령 이후에 정확하게 담화문을 읽어보고 국민적인 여론들도 십 퍼센트대에서 삼십 퍼센트대까지, 그리고 지금은 이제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것을 보고 정치에는 크게 관심이 없던 청년이었지만 어떤 것이 옳고 그런 것인지를 정확하게 보게 되었고, 지금 이제 어르신들도 많지만 이공삼공 청년들도 많이 온 것 같아서 시간이 나면은 매일매일 오고 싶을 정도로 참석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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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혹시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시는 이유가 있다면 한 가지.
이 정도로 전투력이 높은 지도자는 없었다.
아, 싸우는 지도자.
예.
예.
그리고 이번 기회를 놓치면 남은 여생을 사는 동안 소리 내고, 그리고 우파뿐만이 아니라 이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기 위한 대통령이 또 나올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좀 많이 감명을 받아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음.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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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는 대통령. 마지막으로 대통령님께 메시지 한번 보내주시죠.
네. 윤석열 대통령님, 밖은 저희 시민들이 지킬 거고요. 국가적으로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힘을 내서 꼭 복귀를 하셔서 또 한미일 동조를 더 넓게 해서 꼭 저희 나라 선진국으로 만들 수 있도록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김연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떻게 나오시게 됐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선 대령은 이 대통령은 중국이 선거에 개입한
저는 그동안 계엄 사태를 그냥 지켜보기만 했었는데요. 계엄을 왜 하게 됐을까를 먼저 생각하게 되었어요. 지금 탄핵소추를 이십구 건이나 하고 양곡법, 국회 증언법 이런 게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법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발의하는 민주당, 저는 그건 잘못됐다고 생각하거든요. 대통령이 계엄령을 발표할 수밖에 없는 배경이 있을 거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혹시 윤석열 대통령님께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정말 어려운 결정을 하셨습니다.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어려운 결정을 하셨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지하고 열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경기도 파주 사는 스무 살 허예슬입니다.
어떻게 오늘 나오시게 됐나요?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님 지지해서 왔고요. 저 이런 데 한 번도 와본 적 없는데 집안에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
정말 너무 멋집니다. 혹시 윤석열 대통령님께 하고 싶은 말 있을까요?
항상 응원하고 지지하고요. 처음에 계엄령 선포했을 때도 솔직히 제 주변 사람들 다 욕하고 그 뜻을 잘 알지 못했지만 항상 지지하고 있었습니다. 믿고 있었고 우리나라 지켜주실 거 다 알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의사들 좌파한테 얼마나 속았습니까? 네, 윤석열 대통령님 때문에 잠깐 힘들었지만 그래도 나라가 있어야 진료를 볼 수 있습니다. 그 교회 청년들 일어나십시오. 방구석에서 뭐하고 있어요? 나와야 돼. 교회가 어려울 때 일어나야 됩니다. 청년들이 일어나라.
아, 안녕하세요. 저 스물여덟 살 서울시 송파구에 거주하는 애국 청년입니다. GROUND-C 영상을 보고 젊은 청년들이 정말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정말 정말 거대한 반국가 세력과 거대한 카르텔에 의해 그리고 국제 정세로도 정말 엄청난 싸움을 저희가 이 나라의 존폐 위기를 두고 같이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알아주시고 정말 깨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저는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 청년입니다. 아시겠지만 이 나라는 국회 속기록을 보면 하나님께 섬겨하는 대제사장 나라로 드려진 나라예요. 그렇기 위해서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주셨다고 믿습니다. 대형교회 목사님들과 수많은 기독교인 분들에게 정말 전하고 싶습니다. 이 자리에 누구보다 먼저 와서 무릎 꿇고 회개하고 금식하며 기도해야 기독교인이라고 믿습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이 자리에 나와주시고 모든 교회 성도님들 전부 다 눈치 보지 마시고 하나님 보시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 나와야 돼. 다 나와야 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스물네 살 대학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와, 어디서 오셨나요?
네. 저는 여기 근처 살아가지고 아까 전에 새벽 다섯 시 반에 나와가지고 어, 한 아홉 시 반까지 지키다가 잠시 밥 먹고 나와, 다시 나왔습니다.
아, 아, 너무 고생 많으신데 혹시 어떤 계기로 여기 나오시게 됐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어, 저는 <laughs> 일단 저희가 뽑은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게 너무 국민으로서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 이십 대 분들이 아무래도 많이 나와줘야 여기 계신 분들이 더 힘을 내서 말씀을 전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국민으로서 당연히 이 자리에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서 나왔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진짜.
네. 네.
윤석열 대통령님께 한마디 해주시죠.
어, 윤석열 대통령님, 지금 저 말고도 이십 대 여성 청년들, 남, 남성분들 너무 많이 계시고 응원하시는 분들 너무 많이 계시니까 끝까지 힘을 내서 저희와 함께, 어, 끝까지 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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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자기소개 먼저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서울 방배동에서 온 삼십 대 마지막을 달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오늘 나오시게 됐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일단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나왔고, 이제 입법부든 사법부든 이 언론이든 너무 편향되었고 제대로 된 이런 민심을 모르는 것 같아서 이렇게나마 우리의 민심을 보여주고 우리 국민들이 어, 자유민주주의를 수호를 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께 한마디 하신다면?
어, 제가 사실 광화문 광장에 집회 저번 주에 처음 갔어요. 근데 처음 갔는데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그 코리아나의 그 손에 손잡고 나오는데 어르신들이 지팡이 들고 막 잘 걸으시지도 못하시는 분들이 나와가지고 대통령 수호를 이렇게 외치시는데, 아, 난 지금까지 내가 뭐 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남녀노소 불구하고 모든 대한민국에는 많은 사람들이 대통령을 지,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힘내시고 저희가 꼭 지켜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기소개 먼저 하고 한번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서울 영등포구 사는 구십이 년생 청년입니다. 제가 원래 청년 사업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박근혜 정부 때 지원을 받으면서 성장을 하다가 문재인 정부가 되고 나서 청년 사업 지원 자체가 끊겼어요.
음.
그래서 되게 힘든 상황을 한 육 년 이상 겪고 있다가 이번에 윤석열 정부에서 새롭게 또 추진을 해주셨는데 그게 예산 때문에 또 막혔거든요.
음. 음.
실생활에 되게 악영향을 많이 끼치다 보니까 저는 자연스럽게 여기 나오게 됐습니다.
네. 대통령께 한 메시지 할 수 있다면은.
어, 정말 청년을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꼭 돌아오시길 빌고 있고 믿고 있습니다. 꼭 오셔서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부산에서 올라온 서른두 살 청년입니다.
예.
저는 이공계 출신으로서 지금 현재는 앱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제가 그간 느꼈던 거는 문재인 정권 때부터 보면은 청년을 위한 사업에 대해서 예산은 하나도 없고 기술 투자에 대해서는 하나도 없으며 특히 원전을 그 철폐시키고 심지어 지금은 이재명 및 민주당이 원전 관련된 기술과 그런 부분 다 철폐를 시키는 거 보고 이공계인으로서도 한국인으로서도 너무 가슴이 아파서 이거는 반대를 무조건 해야 된다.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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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어. 네. 네네네. 음, 음.
그래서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비록 대통령님이 처음에 출마하실 때는 저 또한 이재명과 민주당을 싫어했지만 윤석열 대통령님의 큰 뜻을 몰랐습니다.
네. 음.
하지만 이제 큰 뜻을 알게 된 이상 더 이상 뭐 방구석에 앉아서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고 적어도 여기 나와서 국민들이 대통령을 이제 지킬 수 있고 하, 한마음 한 뜻으로 같이 나아갈 수 있다는 부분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왔고 조금 더 힘내, 힘내십시오.
네. 네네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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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용인에서 온 평범한 삼십 대 여자입니다. 직장인입니다. 밤 늦게까지 새벽까지 여기서 고생하시는 우파 유튜버 분들하고 어르신들이 너무 고생하시는 거 보고 저도 너무 마음이 아파서 거리로 나오게 됐습니다.
음. 예.
우파의 가치를 지켜나가기 위해서 이번에 저런 폭력적인 민주노총과 같은 단체들의 시위에 절대로 굴해서는 안 되고 앞으로도 윤석열 대통령을 위해서 어, 용기를 갖고 끝까지 애국 시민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번에 또 우리 멋있는 분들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물세 살 용인에 살고 있는 김동혁입니다.
현장에 온 이유.
딱 네 가지 키워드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야, 예.
첫 번째, 진정한 내랑 세력인 민주당의 이재명. 두 번째, 간첩들만 있는 민주노총, 좌파 편중된 언론, 제대로 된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는 사법부, 그것 때문에 왔습니다.
어허. 야, 딱딱딱딱 정리가 돼 있는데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이유.
네. 대통령을 지지한 이유는 다 한 가지입니다.
어.
대통령은 국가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야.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럴 수 있는데 대통령은 자녀분이 없으시지 않습니까? 진짜 국가밖에 없는 분이시고 나라를 위한 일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음.
원전, 체코에 원전 수출했죠? 동해 이거 시추 나온다고 그거에서 적극적으로 투자하기로 하셨죠? 국가를 위한 일밖에 안 했습니다. 우리나라 안보 극대화시켰죠.
한미 관계도 발전시키고 한일 관계도 발전시키고, 그죠?
한미관계도 네, 한미관계도 극대화시키고 맞습니다.
예.
작년에 수출 최대.
맞습니다.
예.
네, 작년 수출 최대치고
맞아요. 이천이십사 년 수출 역사상 최대치 찍었고 말이죠.
맞습니다.
예.
저도 용인에서 온 스물일곱 살 대학생입니다.
아, 반가워요.
네.
여기 현장에 오게 된 이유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저도 최근에 언론이 너무 편향돼 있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고, 제가 손, 제 손으로 직접 뽑은 대통령이 지금 이렇게 불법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돼가는 걸 보니까 너무 답답해가지고 나오게 됐습니다. 어, 예, 윤석열 대통령님 어, 어려운 결정 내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네, 우리 아주 뜨거운 남자 인터뷰하겠습니다. 자기소개해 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전라남도 강진군 출신 전남 강진나온 최고 우파 스물일곱 살 조승한이라고 합니다.
이야, 아니 어떤 사연을 갖고 계시길래 이런 지금 퍼포먼스를 하고 계신 겁니까?
아, 일단은 어 너무나도 지금 현재 나라가 백척간도의 위기 상황이 아닙니까?
예. 예.
절체절명, 풍전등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든 사자처럼 물어뜯고 나서서 싸워야 우리나라가 이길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아. 야. 야, 맞습니다.
그래서 나왔습니다.
야. 그러면은 이 윤석열 대통령이 국가의 적으로 민주당을 규정했는데 우리 청년께서는 어떤 이유로 민주당을 규탄하십니까?
예. 일단은 제가 호남 사람으로서 민주당은 지금까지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예.
제 고향이 전남 강진에서 광주 광역시까지 고속도로 하나 안 만들어줬습니다.
야, 아무것도 안 겼다.
지금 백팔십 도, 백구십이 석 이거 가지고 있는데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민생을 아예 생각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 메시지 전해주시죠.
윤석열 대통령님 정말 고생 많으신데 좋은 날만 있을 겁니다. 앞으로 지금 현재 이 날씨가 정말 춥고 이 겨울이 지나면 따뜻한 봄이 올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 모두 다 좋은 날만 이제 가득할 것 같습니다.
우리 뜨거운 청년들 메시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용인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안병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원 영통에 살고 있는 윤성열이라고 합니다.
윤석열 씨세요?
예, 윤성 성 성열.
아, 성열.
예, 예, 윤성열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현장에 온 어떤 이유를 좀 말씀해 주시죠.
어, 일단 저는 근 이 년 동안은 사실 한국 정치 뉴스를 안 봤습니다.
예.
왜냐면 워낙 또 잘하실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 계엄령을 이제 처음에는 조금 아, 이게 너무, 어, 너무 가-, 많이 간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상황을 많이 듣고 또 GROUND-C 채널 많이 보면서 오늘 저희 처음 나왔거든요.
어. 아이고, 예, 예.
그래서 아, 지금 이때 안 나오면 안 되겠다.
어, 그러세요. 네. 음.
정말 지금 꼭 모든 청년들이 나와서 목소리를 내면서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어, 우리가 노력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네, 네. 네. 예. 지금 이 나라가 처한 가장 심각한 위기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 또래 친구들은 뭐 간첩이나 뭐 이런, 어, 외세 세력들에 대한 이런 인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음. 아, 세상에.
근데 저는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경제를 공부하다 보니까 아, 정치가 정말 중요한데 정말 정치에서는 이게 다른 나라의 힘, 외세의 힘도 또 중요하고 그 중에 이제 중국과 러시아, 그다음에 북한 이런 외세 세력들이 정말 많은 방법, 많은 루트로 어, 우리나라의 어떤 자유를 빼앗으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봤습니다.
네. 네, 어. 음. 음. 음, 음. 어허. 예. 음.
많이 이제 보고 공부하고 GROUND-C를 통해서 많이 배웠습니다.
아, 네. 예. 정말 이 위기를 잘 요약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대통령님께 메시지.
어, 대통령님 처음엔 많이 소-, 솔직히 말해서 의심했습니다. <laughs> 어, 그래도 지금 이제 이 자리에 나와 보니 왜 그렇게 계엄령을 하실 수밖에 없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어. 아, 예.
어, 정말 힘내시고 지금 저 가운데서도 지금 저희를 보고 계실 텐데 힘 잃지 마시고 지지하는 국민들이 있다는 거를 믿고 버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옆에 계신 우리 브, 브라더 여기 왜 오셨는지 한번 이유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저는 사실 캘리포니아에서 살다가 십사 년 살다가 아시다시피 캘리포니아는 민주당주인데 거기서 십사 년이라는 세월을 살면서 물살에 휩들리, 휩쓸리듯이 민주당을 지지하다가 미국에서 사업을 시작하면서 Republican이 갖고 있는 아이디어, ideology가 제일 마음에 들었고 또 기독교를 믿는 사람으로서 공화당을 과연 당연히 지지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그 헌법을 수호하려고 하는 그 자유민주주의의 그 근본된 그 마인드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지금 위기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이 추운 어, 겨울 속에서도 어르신들이 많아서 참 죄송해요.
어허. 와. 네. 네. 음. 음. 예, 어. 예. 어, 예. 음, 음. 음, 음. 예, 예. 네. 예, 예, 예. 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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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젊은들이 젊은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데 나라 지키고 싶어서 왔습니다. 나라 사랑해서 왔고요.
감사합니다. 예.
어, 네,
미국에서 그 느꼈던 그 위기, 그리고 그때 확립된 가치, 그걸로 한국을 보니까 너무 위기라서 또 나오신 거죠, 그죠?
네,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야, 정말 멋진 분이 캘리포니아에서 오셨는데 대통령님께 화이팅 한번 그 메시지 한번 전해주시죠.
네, 대통령님, 어, 윤석열입니다. 정말 정의는 승리하고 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을 위해서 싸워주셔서 감사하고 이왕 잠깐 쉬시는 거 좀 쉬시다가 힘 보충하셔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아주 뜨거운 현장, 우리 청년들과 함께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외치는 메시지는 선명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지키자라는 것입니다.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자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세대 차이 없어요. 남녀 차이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남녀노소, 전라도, 경상도, 강원도, 서울, 경기도 모조리 나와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여기 나온 것입니다. 맞죠? 네! 대한민국 지키자! 윤석열 화이팅! 반국가 세력 일거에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재명 감옥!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